자, 캡은 내장돼 있는데 얘가 내가 봤을 때 목선이 이런 데 예뻐서 잘 나온 것 같아. 그쵸? 그리고 뭐 블랙 같은 컬러는 기본이고, 블랙, 핑크, 여기에 베이지까지 있어요. 그래서 컬러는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세탁을 하게 되면 이런 브라탑은 그 저 이 패드가 뒤틀리거나 뭐 우글거리거나 그런 거 있나요?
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 내 거, 내가, 내 거 빨아봤어?
없어, 어, 없어, 없어.
안 빨아봤어?
아 근데 그거는 못 봤어요, 제가 온더락은.
이거 빨래 안 해봤어, 내 거 이거요?
네, 그건 안 해봤어요.
어. 자, 빡 세탁기에 돌려 입어도 진짜
엄마 마이크요.
세탁기에 돌려 입어도 어 세탁기에 돌려 입어도 그대로 보존돼요. 이게 뭐 막, 어, 맞아요. 이게 뭐 캡이 막 이게 막 이거 전혀 없어요. 어.
음. 어, 그러신. 소에피님도 안 뒤틀려요.
음.
케이와이님께서도 세탁해도 그대로예요 하셨네. 어, 소에피님 저 여덟 개 있는데 그대로.
<laughs>